누군가는 엊그저께 내가 토익 하는 방법 알려줬기 때문에 누군가는 벌써 책을 구매해서 한 페이지라도 시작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책을 구매해서 아직 배송 중일 것이고, 누군가는 내일 사야지 하고서 밀어놓고 있을 것이고, 그게 성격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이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동사가 끝났기 때문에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너희들이 뭘 해야 되냐? 이제부터 미션이 나갑니다. 자, 인강생들은 원래 내가 요거 빔으로 쏘고 얘기해야 되는데 어리버리하지 말고 에듀윌 편입 메인 페이지에서 교재 소개인가 교재 안내라는 게 딱 보여. 그거 클릭해서 몇 번 하면 교재 뜨니까 제발 게시판에다가 교재 어디 있어요? 요거 좀 하지 마. 알겠지? 자, 지금부터 너희들 이제 자습용 교재 활용해야 되는데 난 너희들 3월달 개강할 때 이 책 다 산 줄 알았거든. 근데 안 산 학생 있다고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책 제목 잘 봐. 기본 이론 완성이야. 문법 기본 이론 완성이야. 책 제목 잘 봐. 내가 어리버리해서 분명히 미리 예언한다. 기초 또 있다. 지금 내 책 이름 뭐야? 핵심이지. 이것도 핵심도 있다. 핵심은 요 다음 과정이다. 알겠지? 집중 잘 들어. 기본 이론 완성. 이 책 빨리 구매. 그래서 학원생들은 데스크에서 구매. 됐지? 인강생들은 에듀윌 홈피 메인 페이지 교재 소개인지 교재 안내 있어. 클릭 몇 번만 해. 문법 기본 이론 완성. 자, 교재 구매해서 자, 내가 항상 똑같은 얘기야. 처음에 개념 쫙 정리돼 있지. 내가 솔직히 말해서 개념 설명 많이 하는데 솔직히 내가 하는 설명 중에서 여책에 나와 있지만 빠져있는 설명도 있어. 내가 설명 못한 것도. 그리고 반대로 이 책에는 안 나와 있어. 내가 하는 설명 중에. 어쩔 수 없어. 다 들어갈 수가 없어. 책 만약에 다 들어가면 책 두께 이만큼 돼야 돼. 그래서 배운 내용이든 안 배운 내용 신경 쓰지 말고 첫 번째 챕터가 뭐냐면 문장의 구성이야. 읽어. 아, 이런 거구나. 그리고 배운 내용이든 아니든 신경 쓰지 말고 똑같은 얘기야. 이해 안 되는 거는 별표만 쳐. 그리고 패스. 그리고 챕터 1은 너무 기본이라 문제도 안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챕터 2가 무슨 파트냐면 동사의 종류야. 동사 파트지. 우리 동사 끝났지. 그럼 너희들이 요거를 또 개념을 쭉 읽어. 됐지? 그러면 내가 설명했던 거랑 좀 다르게 나와 있을 거야. 와, 이거 이렇게 암기시키네. 저스틴 이거 이렇게 해서 개념적으로 이해해준대. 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었던 거였구나. 그렇게 해서 한 다음에 너희들이 개념을 쭉 읽잖아. 그럼 동사 파트에서 이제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확인학습이라고 나와. 뭐 얘기하는 거야? 이제 너도 문제 풀어야 돼. 그래서 각 파트별로 챕터별로 20문제씩 들어가 있어. 챕터 1은 너무 기초라 문제 아예 없고요. 챕터 2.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챕터 2에 관련된 이거 이제 문제를 너희들이 풀어야 돼. 풀고 채점하고 해설지 통해서 너희들이 공부하시고요. 똑같은 얘기야. 학원 교재의 특징상 어쩔 수 없다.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 진짜 많이 들어간다. 점수 찍히는 것 때문에 좌절하지 마. 절반도 못 맞을 수 있다. 난 미리 얘기했다. 알겠지? 동사 파트인지 알고 푸는데 절반도 못 맞아.
됐지? 그렇게 해서 풀고 해설지를 보고 배운 내용이든 안 배운 내용이든 신경 쓰지 말고 이해되는 것들만 갖고 가. 그리고 이해 안 되는 건 별표만 쳐놔. 무슨 말 알겠어? 그리고 지금부터는 어쩔 수 없어. 자, 현강, 인강 공통. 문제 풀고 자, 내가 20문제라고 그랬지. 마지막 페이지 있지. 마지막 페이지를 채점 돼 있겠지. 핸드폰으로 찍어. 문자 보내. 기본 이론 완성 문법, 동사, 문제 풀었습니다. 나한테 문자로 계속 보내야 돼. 인강도 똑같아. 현강도 마찬가지고. 알겠어? 이제부터 검사한다. 그리고 동사 끝나면 다음 파트 뭐야? 시제지. 지금 시제 진도 들어가고 있죠. 지금 나가고 있잖아. 아직 안 끝났으니까 풀면 안 돼. 시제 딱 끝나면 내가 얘기할 거야. 자, 이제 시제 너희들 자습해. 그럼 너희들도 개념 읽어. 뒤에 문제 풀어. 뭐 해야 돼? 시제 마지막 문제 푼 거 찍어서 나한테 문자 보내야 돼. 그래서 기본 이론 완성, 동사 끝냈습니다. 문제 풀었습니다. 시제 문제 풀었습니다. 수동태 문제 풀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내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현강생들 무조건 보내. 알겠지? 인강도 무조건 보내. 교재 이거 구매해서 해야 된다. 알겠지? 이제 동사 끝났기 때문에 해야 돼. 그래서 일단 자습할 거 하고 할 거 하고 해야 돼. 할 거 되게 많다고 얘기했잖아. 지금 토익도 해야 돼. 이제 문법도 하려면 문제 풀어버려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렇게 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갑시다.